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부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잘 예배했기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많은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중보하게 하여 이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주님, 이들이 기도에 응답하시되 이들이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고 있사오매 이들이 미처 구하지 못한 기도 제목까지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응답하셔서 이들 가정에도 누림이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계획하신 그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나타나심이 이들 가정에 주의 신방으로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오늘 하루를 중보하는 여러분들을 특별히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서 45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바룩이 예레미야가 하는 예언을 기록하고 그것을 가서 낭독하는 그런 일을 맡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일로 바룩이 좀 불편한 마음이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예레미야를 통하여 그에게 책망할 것은 책망하고 또 너는 이 일을 감당했기 때문에 너희 생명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라고 하는 축복의 메시지를 듣는 장면하고 또 46장 연결하면 애굽 심판에 대한 이야기 연결해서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자, 45장 1장 보니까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BC 605년 586년에 그 나라가 망했으니까 그 이전에 일어났던 일, 즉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해서 또 가서 성전에 가서 전하라니까 낭독해 전했죠. 그때 몇 사람이 반응했고 그 반응한 사람들이 또 그 고급 관리들이 가서 왕에게 말씀을 전하니까 그 왕은 그 말씀을 두루마리 책을 칼로 베어버리고 태워버린 그 사건이 있는 그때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바룩이 예레미야가 시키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서 전했는데 그 일로 배척을 당하고 그 일로 미움을 당하니까 뭔가 마음에 상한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룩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이같이 말씀하셨다. 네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내가 하나님 일 안 하고 가만히 있었으면 아무런 일도 없었을 건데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 해가지고 저들이 나를 죽이려고 그러고 바룩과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그래서 하나님이 숨기셨다 이랬잖아요. 그죠? 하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했는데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하고 그가 좀 마음이 불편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며 평안을 찾지 못하니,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감당했는데 제가 왜 이렇게 죽음의 위기 속에서 저들이 나를 잡으려고 그러고 나는 도망가야 되는 신세가 되고 저들로부터 이렇게 피해야 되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까? 바룩은 서기관이었거든요. 그는 뭔가 이렇게 고위직에 대한 욕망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다 그럴 수 있잖아요. 아, 내가 지금 현재 뭐 공무로 말하면 내가 지금 6급 같으면 내가 사무관이 될 것이다, 서기관이 될 것이다. 뭐 그렇게 직급별로 자꾸 올라가기를 원하는 그런 야망, 개인적 야망은 뭐 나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가 시키는 대로 가서 그가 전했더니 이제 그 일이 이제 자기에게는 완전히 잘라진 거예요. 왕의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까, 왕이 죽이려고 찾아다니는 사람이 됐으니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보면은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의 길이 막혀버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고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했는데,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했는데 하나님 더 잘 돼야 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더 이렇게 막힙니까? 왜 저들로부터 핍박을 당합니까? 여러분, 우린 이 세상에 살면은 이 세상은 사단이 장난치는 곳이니까 저들로부터 핍박도 당하게 됐고 저들로부터 태클도 당하게 돼 있어요. 저들로부터 미움도 당하게 돼 있어요. 예수님 12 제자들도 그 후에 가룟유다 말고 처음 다 순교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죠? 지금 그게 바룩이 딜레마가 빠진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했는데 이런 대우를 받다니요. 내가 더 승승장구해가지고 하나님, 내가 더 높은 지위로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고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는 하나님을 네가 인정해야 된다. 하나님, 왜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까? 묻지도 말고, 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니까 묻지도 마라. 이건 하나님의 주권이다. 하나님 하시는 일이다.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고, 하나님이 세웠지만 하나님이 헐어야 되겠다면 헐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을 심기도 하셨지만 심은 것을 아, 이거는 뽑아버려야 되겠다면 뽑기도 하고, 아니 다시 그 뽑았던 장소에 다시 심고 건설하시기도 하신 하나님. 이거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온 땅에 나는 지금까지 그렇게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해왔다.
바룩아, 네가 할 일은 여호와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다. 네 생각에 좋은 일 나쁜 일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은 무조건 네가 받아들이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일꾼들이 취해야 될 자세다. 네가 왜 불편해하는 줄 안다는 거예요. 5절 보십시오. 네가 너 자신을 위하여 큰 일을 구하고 있는데, 아까 말했던 점점 점점 자기는 승진하고 높은 지위로 올라가는 그런 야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너 그거 찾지 마라. 너 그거 찾지 마라. 우리가 요즘 아이들 공부 제일주의, 물론 세상에서도 잘 돼도 공부도 잘하는 맞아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면 우상이 된다고 그래서 그죠. 바로가 너는 지금 하나님 일 당하다가 핍박당했고 하나님 일 하다가 네 세상 성공이 끊어졌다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해라. 천국에 네 상이 클 것이다. 우리 주님도 그랬잖아요. 그죠? 너 왜 개인적 야망이 끊어졌다고, 그것이 끊어졌다고 네 마음이 불편함을 갖고 있느냐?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고 있느냐? 그거는 내려놔라. 하나님을 위해서. 그것은 찾지 마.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합니다. 우리가 금요일날 어떤 말씀을 드렸죠? 우상의 본질은 나라고 그랬어. 내가 잘 되는 것, 내 가족이 잘 되는 것 다 나 중심적인 사고에서 나오는 거예요. 너 자신을 위해서 더 큰 야망과 꿈 이런 거는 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해드려야지. 나 하나는 망가지도 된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이죠. 그죠? 오늘 이 바룩을 통하여 우리 속에도 이 바룩과 같은 마음들이 있거든요. 내가 하나님 일을 했는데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됩니까? 억울해 여기지 마십시오. 하늘에 상급이 쌓일 것이고 하나님이 보상하셔서 이 딸도 하나님이 올려주시는 문을 열어주시는 그런 은혜가 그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죠? 너 자신을 위한 큰 일 찾지도 말고 그거 너 자꾸 생각하지 마라. 그거로 네 마음이 상하지 마라. 네가 일을 했기에 보라, 내가 모든 육체의 재난을 내릴 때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네게 내 생명을 노랑물 주듯 네 생명을 보존하고 지켜주는 은혜가 있을 것이다. 지금 예루살렘의 심판이 임할 때 너는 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네가 나의 일을 한 나의 일꾼이기 때문에. 지금 그 말씀을 바룩에 던지면서 우리 보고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자꾸 세상 가치관으로 함몰돼서 너 자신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 나라와 그를 먼저 구하는 사람으로 살아라. 그러면 필요한 것 다 더하시고 보태시고 채워주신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먼저 말씀하십니다. 자, 이어서 46장에는 애굽에 대한 심판 말씀이 이어지거든요. 왜 이 애굽에 대한 심판 말씀도 사실은 애굽 사람들 보고 들으라는 것이 아니라 애굽으로 피난 간 유대인들에게 들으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애굽이 도와줄 줄 알고 애굽으로 도망갔지만 그 나라가 바벨론 군대에서 심판받는다는 것을 알고 빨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목적은 누구? 하나님의 백성들을 들으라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들으라고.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도 세상 사람을 향한 복음도 있지만 진작 이 말씀들은 우리부터 먼저 들으라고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46장의 애굽에 대한 심판 말씀 어떤 말씀이라고요? 바로 유대 백성들 너희들 빨리 너희들이 있어야 될 자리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이방 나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인데 2절 보니까 애굽 심판에 대한 말씀. 그들은 애굽을 의지했고 애굽이 도와줄 줄 알았고 애굽을 의지하면 애굽이 그 풍성함이 자기들도 누릴 수 있는 부유가 될 것으로 착각했다는 거예요. 아니다. 이 애굽을 내가 심판한다는 것을 너희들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애굽에 관한 것이라 유다 요시야 왕 아들 여호야김 넷째 때 아까 BC 605년에 유브라데강 갈그미스에서 바벨론 군대에 애굽 왕이 패하게 될 것이다. 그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 자, 유브라데강 갈그미스 전투에서 나름대로 세계 최강을 자랑하던 애굽 군대가 하나님이 부르신 그 바벨론 군대에 패하게 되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그 패하는 애굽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의 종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한 대로 빨리 주를 바빌론에게 항복하든지, 그래서 너희들이 포로로 잡혀가든지 너희들이 유다 땅으로 돌아가는 그 일을 택해야 된다는 것이죠. 3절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가지고 있고 너희는 나가서 싸우는 막강한 군사가 있는 건 내가 알고 있다. 기병들은 말에 안장을 치워 타고 투구를 쓰고 창을 갈며 갑옷을 입고 너희들 싸우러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강한 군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믿는 것은 자기들이 방패예요. 자기들이 기병 말이에요. 자기들이 가진 투구고 창을 가지고 애굽 군대가 승리할 것을 믿고 강한 군대 위용을 가지고 뭔가 전쟁치를 준비했으니까 너희들 싸우려면 나가봐라. 그런데 결과는 패할 것이라는 것이요. 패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패하게 하시면 패하는 거예요. 미안한 이야기지만 지금 미국이 최강의 군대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미국을 치시면은 미국의 그 최강의 군대가 지게 만들 수 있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가진 군대, 내가 가진 힘자랑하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망하는 길이라는 거죠. 지금 애굽이 그랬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방패도 있고 큰 방패도 있고 기병들도 있고 창도 있고 말도 있는데 우리가 나가서 싸움이 이긴다고 자신만만했다는 거예요.
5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게 될 것이고 황급히 도망하게 될 것이고 뒤를 돌아보지 않으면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이 사방에 있음이로다. 하나님이 지게 하시니까 그 방패가 소용없더라는 거예요. 그들의 무기가 소용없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패하게 하시니까 그들이 가진 병법이나 전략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막 도망하고 두려워서 벌벌 떠는 신세가 되고 말더라는 것이죠. 6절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의 강가, 즉 아까 갈기미스 전투에서 넘어지며 엎드려지는 곳, 하나님이 이렇게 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뭐 김정은이가 하루에도 몇 번씩 미사일을 쏘고 지금 이 남쪽을 향해서 뭔가 위협하고 있잖아요. 뭐 흉흉한 소문도 들리지만 이 전쟁을 일으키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전쟁이 일어나도 저 김정은 군대가 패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말씀의 자리로 돌아와서 우리 잘못과 우리 허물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그 전쟁을 막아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서로 저들이 도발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저들을 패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되죠. 7절에 너희들은 강의 출렁임 같이 나일강이 불어난 같이, 마치 나일강이 불어나서 그 주변 강토를 다 덮듯이 너희들 가는 곳곳마다 승리한 군대가 애굽 군대였지. 그 강물을 누가 막을 수 있었느냐? 누가 애굽 군대를 막을 수 있었느냐? 너희들이 가는 곳곳마다 정복한 것, 너희들은 그것을 자랑으로 힘으로 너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렇게 힘차게 정복해 나가던 애굽 군대가 나 하나님이 패함으로 결정하니까 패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 경고는 미국도 들어야 되고 러시아도 들어야 되고 중국도 들어야 되고 세계 강국이라는 사람들이 꼭 들어야 될 메시지예요. 그죠? 하나님이 패하게 하시면 세계 최강의 애굽 군대도 나일강물처럼 온 땅을 뒤엎던 그 나라들도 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8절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난 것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아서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서민을 멸할 것이라. 이렇게 승승장구하며 가는 곳곳마다 승리한 애굽 군대들아, 나 하나님이 너희들을 심판하기로 결정하면 너희들이 넘어지고 너희들이 도망하는 신세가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홍수가 나가지고 강물이 확 덮어버리면 어느 도시도 어느 제방도 그 강물을 버티지 못하고 쓰러지고 말잖아요. 그죠? 마치 그러하듯이 나일강물이 범람한 같이 너희들 군대가 온 땅을 점령했지만 나 하나님이 너희들이 패하기로 너희들을 심판하기로 결정하면 너희들이 전쟁에 진다는 거예요. 전쟁에 진다는 거예요. 9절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사 사람, 이 그 주변 사람들 말하거든요. 애굽 주변에 있던 사람들 너희들 막 나일강물이 범람하듯이 가서 점령했지, 나올 사람 다 나오라고 큰 소리 치고 전쟁했지, 나도 알아. 그렇지만 너희들이 활이, 너희들이 칼이, 너희들이 군사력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오히려 도망가는 그런 신세가 될 것이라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결정하니까? 하나님이 결정하시니까. 10절 그날은 그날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심판할 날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그날이 오고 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대적의 원수 갚는 날, 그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의 날, 그날이 오고 있고 하나님이 대적자들을 심판한 날이 오고 있는데 지금 그 하나가 애굽 군대, 특별히 지금 누구 들으라고요? 그쪽으로 도망간 유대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들으라고. 너희들이 의지하고 거기가 도피처가 아니라, 거기가 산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호와가 산성이고 도피처시고 너희들 피할 바인데 너희들은 엉뚱한 곳에 가 있다는 것이요. 칼이 배부르게 삼킬 것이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강 갈김에서 전투에서 희생제물을 누구로? 애굽 군대의 시체들을 제물로 받으시기로 결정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에 하나님이 애굽 군대가 승리하기로 결정했으면 이때 희생제물은 누가 되는 거죠? 바벨론 군대가 되겠죠. 그죠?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저 북한의 김정은이 이 한국을 침략한다, 공격한다, 희생제물을 누구로 받으실 것인가? 저 북한의 김정은과 그 세력들을 희생제물로 받기로 하나님이 결정하시면 어떻게 해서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뜻 가운데 바르게 서서 우리 잘못과 허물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여호와의 은혜를 구하면 저 북쪽에 저 잘못된 저 사람들을 하나님이 희생제물로 받으실 거예요. 그죠? 그러나 애굽 군대처럼 자기 힘만 믿고 우리 군사력이 더 나은데, 우리가 더 나은데 더 나은데 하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회개치 않고 우리가 엉뚱한 것을 계산하거나 마치 유대인들이 애굽 군대를 얻듯이 우리에게는 미국이 있어, 일본이 있어 이렇게 엉뚱한 거 붙들고 있으면 죄송하지만 희생제물이 이 애굽 군대가 되듯이 우리도 될 수 있다는 경고이기도 하죠. 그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진짜 때로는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야 돼요. 이 희생제물을 누구로 만들 것인가도 누가 결정하신다? 하나님이 결정하신다. 처녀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황을 취하라. 애굽이 이제 전쟁에서 졌으니까 상처를 났으니까 치료를 받아야 되잖아요. 너희들 길르앗에 가면 치료제 유황이 있지. 가서 빨리 유황을 취해라. 그러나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 상처를 냈으면 하나님이 고치셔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질병도 하나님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허락하시면 그건 하나님 앞에 가서 해결받아야 돼요. 세상 의사는 고치지 못하는 질병이에요. 가끔 여러분 그런 간증 들어보잖아요. 병원에서는 안 된다고 그래요. 병원에서는 퇴원하라고 그래요. 더 이상 의술로는 현대의학으로는 안 된다고 그래요. 그 사람들 어디로 가야 되죠? 하나님 앞에 가서 치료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 앞에 가면 그 병이 치유되잖아요. 제가 어제도 그런 간증 들었어요. 병원에서는 퇴원하라고 했는데 하나님 그분을 살리셨거든요. 그래서 너희들이 치료제를 구해서 유황을 찾아다니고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을 것이다. 왜? 하나님이 내린 심판이고 하나님 내린 징계는 하나님 앞에 가서 해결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죠? 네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지고 둘이 함께 엎드러지는 이 심판이 너희들 애굽 땅에 임했기 때문이다. 지금 누구 보고 이 소리 들으라고요? 애굽에 도망가 있는 유대 땅으로 돌아가라 해도 돌아가지 않고 엉뚱하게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그 유대 백성들에게 이 말을 좀 들으라고. 너희들 애굽의 결말이 이거야. 애굽의 마지막이 이 모습이야. 그래도 그 땅에 계속 있을 거냐? 빨리 애굽을 피난처 삼지 말고 하나님 피난처 삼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자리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바룩을 통하여 너 자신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해라. 하나님 나라 일하다 보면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다 보면 네게 뭔가 핍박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그것이 하늘 상급 쌓는 일이다. 애굽에 피난 간 사람들아, 이제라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애굽은 무너지는 성이다. 견고한 성이 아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강대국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해야 된다. 오늘 이런 말씀을 오늘 주일 새벽에 우리에게 주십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해 주시고, 우리가 때론 바룩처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린 때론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을 붙들기 위해서 그 나라를 바라보는 또 우리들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주신 이 교훈에 이 음성에 귀 기울이고 바른 결정과 선택을 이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큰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또다시 결단하며 주님 앞에 서기로 결단하는 복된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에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잘못 생각했다가도 바르게 다시 성령으로 인도받아 서는 은혜가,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옵소서. 애굽 심판을 통하여 우리나라에 주시는 경고도 우리가 잘 경청하고 우리가 서야 될 그 자리에 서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요, 주님.